십구 점 구 퍼센트. 펜트하우스, 또 자체 최고 시청률. 이데일리 스타인 윤기백 기자 십구 점 구 퍼센트. 에스비에스 월화 드라마 펜트하우스의 상승세가 거침없다. 또 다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펜트하우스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. 팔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칠 일 방송된 펜트하우스 십이 회 일 부는 십육 점 삼 퍼센트, 이 부 십구 점 구 퍼센트의 전국 시청률을 기록하며 자체 최고 기록을 새로 썼다. 이날 방송에서는 이지아가 유진과 함께 김소연과 엄기준을 향한 복수에 전격 돌입하면서 휘몰아치는 반전으로 소름과 전율을 선사했다. 동시간대 방송된 엠비씨 월화드라마 카이로스는 일 부 삼 점 일 퍼센트, 이 부 이 점 칠 퍼센트의 전국 시청률을 기록했다. 펜트하우스는 채워질 수 없는 일그러진 욕망으로 집값 한 번지, 교육 한 번지에서 벌이는 부동산 교육 전쟁을 담았다. 매주 월 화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.